플레이어 재밌게 보셨나요?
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맞아. 말을 시키면 안 되는 제가 말을 시켜가지고. 그쵸. 제 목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좋네요. 제가 앞으로 한 3분 정도 주저리주저리 말을 할 텐데 그냥 즐겁게 들어주세요. <laughs> 어쨌든 저희 웨딩 플레이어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오늘도 이렇게 웨딩 플레이어를 함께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또 행복했어요. 이 짧은 시간이라면 짧은 시간이고 또 긴 시간이라면 긴 시간인데 이 시간이 사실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만큼 저한테는 정말 재밌거든요. 사실 방금 불렀던 곡이 저한테는 이제 이 극 속으로 들어오는 곡인데 첫 곡이라 꽤나 떨려요. 근데 방금 부를 때는 안 떨리고 되게 즐겁게 불렀는데 대신에 가사를 한 3번이나 틀렸답니다. 여러분 <laughs> 그냥 영상을 혼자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저희 연출님만 안 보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근데 너무 즐기면서 불러서 가사 생각을 못하고 불렀는데 어쨌든 이 곡을 이렇게 편안하게 부를 수 있구나라는 걸 좀 느꼈어요. 근데 첫 곡은 꽤나 떨면서 부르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1인극이 아니라 제가 이제 몇 번 이렇게 인터뷰나 이럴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에는 1인극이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갑작스럽게 이승혜 피아니스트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희 드럼의 황홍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의 이 주체할 수 없는 흥을 또 이제 퍼커션으로 이제 해주시고 있고, 저희 피아니스트 든든한 저의 백업, 이렇게 이 두 분이서 함께 해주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든든한 지원군이다. 3인으로 이끌어가고 또 저희 너무 도와주시는 음향 감독님과 또 이렇게 무대 팀들 또 이제 있다라는 생각으로 갔는데 첫 곡 날 제가 완전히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 1인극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같이 있구나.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배우가 이런 데 있어서 그냥 하는 말 같죠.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같이 있는 거, 가까이 있는 무대라서가 아니라 정말 제가 눈을 보고 말할 수 있는 첫 기회거든요. 저한테는. 그 어떤 극이어도 관객 참여형인 부분이 있을지언정 그 부분 말고는 저는 그냥 관객을 딱히 보고 연기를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런지, 근데 이렇게 진짜 말을 정말 걸어도 되는 극인 거예요. 극 형식이. 그래서 말을 걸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저는 이제 1인극이라는 거를 완전히 벗어나서 어떤 부담도 내려놓고 웨딩 플레이어 한다 내일 이 마음으로 올 수 있는 극인 거죠. 그래서 저랑 같이 웃고 울어주시는 저 유지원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이 관객분들께 매일매일이 감사하고 이 같은 에너지를 나눠주셔서 매일매일이 감사한 날들인 것 같아요. 제가 또 이제 주저리 말이 많았죠. 근데 제가 딱 한 가지만 얘기하자면 너무 재밌었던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아까 대사 한 것 중에 이런 말을 했잖아요. 4년이나 지났는데 미련이라도 남은 걸까요? 이렇게 한번 묻잖아요. 근데 그날은 딱 요 자리에 어떤 어머님이 한 11세, 12세 되는 딸을 데리고 오셔서 이렇게 손을 계속 잡고 보셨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근데 제가 그날은 그냥 여길 보고 미련이라도 남은 걸까요? 라고 물었는데 거의 오버랩으로 어머님이 딸 손을 잡고 계셨잖아요. 저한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눈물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 엄마처럼 절대 미련 아니라고 이렇게. 근데 유지원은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이렇게 같이 해주시는 그런 어떤 호흡들에서 매일매일 저는 이제 이걸 그냥 감동이라고밖에 표현을 못하는 저의 어휘력이 너무 이제 한심스럽지만 너무 행복합니다. 아무튼 뭐 이런 멘트를 하라고 이런 시간을 주신 건 아닐 텐데 여러분들을 좀 더 entertaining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너무 <laughs> 죄송하고 아무튼 여러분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스페셜 커튼콜 데이 과연 대학로의 최고의 어떤 홍보, 마케팅, 최고의 어떤 Red and Blue에서 2주로 끝날 것인가? 아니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laughs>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더 많이 보러 오게 해주시고 다음 주에 스페셜 커튼콜 데이를 한 번 더 하니까 그때 더 많이 보러 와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반응이 좋으면 어떤 스페셜 커튼콜 데이가 있을지도 모르고 저희가 전곡을 다 할 수도, 10주 내내 커튼콜 데이를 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게 이루어지게끔 여러분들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오늘 즐거우셨죠? 네! 라는 걸 제가 스스로 이렇게 들으면서 저는 이 자리에서 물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